아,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할 차례인데요.
네.
어, 이렇게 송탄까지 왔는데 너무 금방 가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워요. 아쉬우시죠?
네. 와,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모이셨어요.
맞아요. 오늘 송탄 시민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멀리서 또 저희 팬분들이, 썸녀분들이 또 달려와 주셨어요.
네. 감사합니다.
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.
와. 감사합니다.
진짜 어떻게 이런데 안 이뻐요, 그쵸?
아, 그래요?
너무 이뻐 죽겠어요, 진짜. <laughs>
여러분들 이제 갈수록 또 날씨가 추워지잖아요.
그러니까요.
오늘 이렇게 나오신 김에 재밌게 즐기다 들어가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우리 마지막 곡으로 한번 소개해볼까요?
그러니까요.
네.
마지막 곡은 저희 드림캐쳐의 날아올라인데요. 우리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꼭 모두가 날아오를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날아올라 들려드릴게요.
아!
여러분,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